안녕하세요. 자몽의 미라클 모닝입니다. 오늘도 한국경제신문과 함께합니다. 어, 어제 서울로 왔고요. 어, 오늘부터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나려고 합니다. 저에게 성장의 시간을 주는 저만의 공간, 저의 책상이고요. 어, 경제신문 읽는 재미가 쏠쏠한데 한 가지 생각한 게 신문 크기는 왜 그렇게 큰 걸까요? <laughs> 신문 크기를 좀 작게 조금 두껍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금리가 내렸다고 해요. 그래서 금리를 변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대요. 제가 일본 원서를 음, 이렇게 번역을 한번 해봤습니다. 연습을 해보려고요. 그리고 프랑스 일하는 여성처럼 이라는 책을 구매를 해서요. 어, 오늘부터 읽기 시작했고요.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지적 에고이즘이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자, 제가 프랑스어를 몰래, 몰라서 힘내서 계속하라. <laughs> 나를 빛나게 하기 위한 힌트, 지적 에고이즘. 오직 자신만이 진정한 자기를 발견할 수 있다. 지적 에고이스트, 자유로운 전문직의 사람들. 다양한 분야의 독립된 전문 지식으로 자유롭게 활약하는 독립적 지식 활동가를 말한다고 하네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 혹은 잘하는 것을, 음, 직업이나 취미로 삼고 인생을 즐기며 은퇴 후에도 풍요롭게 살아갑니다. 그런 삶이 어떤 삶인지 이 책을 읽고 이 책을 통해서 배우고자 합니다. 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삶을 갈망하지 않을까 하고요. 지적 에고이즘이 도대체 어떤 건지 이 책에서 설명을 해준다고 하니까요. 너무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오늘 저는 이 책과 함께 지적 에고이즘, 처음 접하는 단어고요. 어, 한번, 음, 알아보고자 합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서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같은 방향을 함께 바라보는 것이다. 생텍쥐페리의 말이고요. 이 책에, 어, 프랑스인의 명언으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음, 이야기죠. 자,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약 날개 없이 태어났다면 날개를 만들어서라도 어떤 장애든 뛰어넘으세요. 코코 샤넬. 너무나 유명한 사람이죠? 매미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오늘도 우렁차게.